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팔백오십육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참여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시간은 분을 넘어서 초시계로 지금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한쪽은 이미 엄청난 질주를 하고 있는데 한쪽은, 우리 쪽은 아주 선수 선발도 지금 안 돼 있습니다. 한쪽은 이미 선수가 열심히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거의 한, 아, 사십이 점 일구오 마라톤을 한다 해도 지금 절반쯤 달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쪽은 아주 누가 마라톤을 뛸 것인가 아주 선수도 정하지 못하고 있는 이 한심함에, 아, 같은 진영에 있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늦게 시작했고, 또 두 번째는 이게 황당한 상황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아, 대통령이 탄핵되지 않을 것이라는 그냥 안도감. 그런데 헌재는 팔 대 영이라고 하는 국민이 납득하지도 못할 그런 판결을 내렸습니다. 아, 대통령은 탄핵이 됐습니다. 탄핵이 되다 보니까 바로 이 개월 후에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되는 과정, 아무런 준비를 하고 있지 않는 이 진영에 날벼락 같은 일이 생겼고, 그 일로 지금 이렇게 달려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사람들은 시간을 상당히 빨리 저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은 세월아 네월아, 아이고 진짜 한심합니다. 한심해. 그리고 국민은 국민들, 같은 지지층 국민들은 다 갈갈이 지금 찢어지고 있습니다. 이래갖고는 전쟁을 치를 수 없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거의 한 달 동안 뭘 해야 됩니까? 누가 해야 됩니까? 지도자들이 해야 될 지도자는 누가 있습니까? 지도자는 바로 김문수, 한덕수, 지금 두 사람이 최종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근데 그 결단, 저는 아, 늘 김문수 우리 후보님하고는 친하게 많이 지냈습니다. 같이 같은 테이블에 앉아갖고 회의도 많이 했습니다. 잘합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이라도 김문수 우리 후보께서 어, 선도적, 주도적 결단을 내리고 단일화를 주도해야 됩니다. 만약에 단일화를 주도하지 못하면은 이 전쟁은 실패하고 끝납니다. 단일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킨텍스에서 국민의힘당 후보로 단일화가 됐을 때 그 첫 일성이 끝난 단일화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 첫 일성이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저를 국민의힘당 후보로 어, 선출해 주신 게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기도드린다. 그러나 이 일은 지금 오늘 이 순간의 일은 본선을 가기 위한 하나의 징검다리였습니다. 저는 한덕수 우리 후보와 또 많은 분들과 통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통합을 해서 대통합을 이루어서 마지막 결선의 전장에서 이재명 후보를 반드시 꺾고 대한민국의 법치를 세우는 그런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법치를 저 파괴하는 저 무도한 집단과 반드시 싸워 이기겠습니다. 그래서 통합도, 남아있는 통합도 저희 모든 힘을 다해서 일 차 빠른 시간 내에 통합을 완성하겠습니다. 이 약속을 던지고 이 약속을 실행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뭐 저 영덕이고 대구고 저 경상도 돌아다닐 누가 그런 스케줄을 짰는지, 누가 짜고 있는지, 국민의힘당의 우리 김문수 캠프에서는 저는 꼼수 부리는 놈들이 많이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벌써 대권 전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 지선 생각하고 있는 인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면에 있는 전쟁 준비부터 하고 거기에 올인을 할 때 뭔가 길이 보이는데, 내일 모레 전쟁이 지는데 무슨 놈의 내년에 지선이 있겠습니까? 그런 걸 꿈꾸고 있는 놈들이 있기에 지금 김문수 캠프에서 제대로 된 패가 안 나오고 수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문수 우리 후보께서 오늘 여섯 시에 한덕수 후보 만난다 그러는데 하심하시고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김문수 하면 뭡니까? 정직하고 욕심 없는 사람 아니에요. 욕심. 이 세상에 김문수를 아는 사람이 욕심 있다고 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두 번째, 김문수만큼 정직한 사람 없지 않습니까? 정직할 때, 욕심 없을 때 다 보면은 세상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 정직한 마음과 하심, 욕심을 내려놓는 마음으로 오늘 여섯 시에 한덕수 후보를 만나서 누가 이기고 지는 것은, 지금 이 전쟁판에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인간이 해야 될 그 본질적 모습, 정직함, 진실함, 그 모습만 보이면은 그 다음 선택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런 생각으로 임하면은 후보 단일화 끝납니다. 금방. 그런 마음으로 임하면은 그 후보가 바로 김문수 후보로 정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국민은 바로 지금 이 절박한 시기에 그런 아름다운 마음, 그런 대성적 마음, 그런 오픈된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지도자를 국민들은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김문수 후보에게 마치 통합이, 통합을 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계속 간다면은 이건 모두가 불행한 일로 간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당에서 잔잔한 말하고 있고 분열하고 있고 그런 거 귀에도 담지 말고, 와서 김정은이 같은 간신배 그런 소리 듣지도 말고, 오직 나라를 위해서, 오직 나라를 위해서 무릎 꿇고 한, 한, 한숨 고르게 하면은 저는 답이 나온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도 무시하지 마시고, 한덕수 너에게 돈이 있어, 조직이 있어, 그런 거 무시하지 마시고, 똑같은 마음으로 보면은, 보면은 답이 나오고, 그리고 난 뒤에 두 사람 중에 누가 되든지 간에 손을 잡고 싸워야 됩니다. 김문수 후보가 최종 후보로 되더라도 한덕수 후보와 손을 잡고 전국을 돌면서 이재명의 나라만은 안 되지 않습니까? 법치를 부정하고 모든 법 위에 지금 군림하려고 하고 있고, 대한민국 헌법 체제를 무너뜨려서 저 대법원장, 다 대법원 판사들을 탄핵시키려고 하고, 대법원 판사들이 삼십 명을 만들겠다, 삼십 명. 대한민국 헌정사상에 판사가 작아서 지금 이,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사법부를 계속 옥죄하는 것은 독재자들이 하는 일이고, 이재명과 민주당은 그 독재의 길을 가겠다는 것입니다. 그거 막아야 안 되겠습니까? 어, 김문수 후보 혼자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한덕수와 손을 잡고, 이낙연하고도 손을 잡고, 이준석하고도 손을 잡고, 제 정치 세력과 제 시민사회가 하나가 되어서 그 악의 무리와 싸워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이길까 말까입니다. 왜? 저 악의 무리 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뒤에는 이 선한 인간들의 한 몸이 되어서 싸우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있고, 그 마음이 하나가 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그 민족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이오 때 힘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총이 제대로 있었습니까? 그러나 마음 하나, 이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는 그 마음 하나, 그 마음, 마음들이, 작은 마음들이 하나가 되어서 맥아더가 한강 뚝변에 와갖고 한국군 병사들을 보니까 그 조그만한 병사들, 옷도 제대로 못 걸친 병사들, 그 병사들이 시리에 빠져있지 않고 반드시 저 공산군과 싸워서 이기겠다는 그 결연한 의지가 보일 때 맥아더는 이 민족과 이 민족에게 이 나라를 지켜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김문수 후보는 이 시리에 빠지고 갈등하고 있는 이 우파 진영, 우리 자유시민들에게 내가, 내가 저들의, 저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저들이 바라는 희망사항을 내가 실행하게 하겠다. 아니, 우리 쪽 국민들도 제대로 마음을 못 다스리면서 전 국민을 마음을 다스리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게 자체가 말이 맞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은 쌍군을 비판하고 국민의힘당이 어떤 어떤 비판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 문제 심각하게 많다는 건 대한민국 전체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전쟁터에 나가기 일보 직전에 그런 갈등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Follow me, 나를 따르라. 내가 제일 앞장서서 대한민국 체제를 부정하고 파괴하는 자들과 나는 싸우겠습니다. 나를 따르십시오 하면 국민이 다 따라갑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 농공행사를 합니다. 나와 함께 싸웠던 자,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웠던 자와 싸우지 않았던 자들 다 나타납니다. 그때 농공행상을 똑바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쌍근이 하나도 안 움직이고 일을 안 하면 그때 자르면 됩니다. 국민의 힘으로, 선출 권력의 힘, 그 힘으로 쌍근이고 무슨 근이고 다 잘라내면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당을 해체시켜서 새로운 시대에 맞는 정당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때 하는 겁니다. 그때. 아무 힘도 없는 지금 하려고 그래갖고 지금 분열만 일어나고 아무것도 할 수도 없어요. 세상은 모든 게 때가 있습니다. 햇빛이 있을 때 건초를 말리고, 응? 해가 지면 건초를 드리고, 다 때가 있는 것이. 지금 국민의힘당은 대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수술은 지금 할 때가 아닙니다. 왜? 지금은 전쟁할 때지 그 내부 수술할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우리 김문수, 한덕수 두 후보가 어, 만남을 가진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 만남이 아마 킨텍스에서 후보 단일화되고 다음날 만났더라면 이런 분란도 없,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 아까 얘기했던 때, 때를 놓쳐서 일어나는 일이다. 때를 놓치니까 갈등, 여러 가지 잡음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우리 김문수 후보는 주도적으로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주도적으로 통합을, 큰 집 아닙니다. 국민의힘당의 통합을 주도해서 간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다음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리라. 김문수 후보가 진정 대한민국을 이끌 후보, 아, 지도자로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것이요. 그렇지 않다면은 또 그렇지 않는 다름의 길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말씀드립니다. 김문수 후보께서 용기를 내어서 후보 단일화를 완성하라. 김문수 후보가 후보 단일화를 완성하라. 예. 어, 완성을 해내야 됩니다. 그게 어떤 길이든 간에, 아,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완전한 뭔가 국민이 봤을 때 가닥이 잡히는, 어, 정리가 오늘 이루어져야 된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김문수 후보가 단일화 완성하라. 예, 여러분, 아, 어제 낮부터 우리 한각희님이 또 초소를 지키면서 수고했습니다. 우리 소화제 언제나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아, 아군스파이 파워 통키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